하나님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 동안 여러 번의 기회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공부에 대한 기회도 주시고, 직업이나 직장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또 평생의 반려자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죠. 이런 기회들은 인생의 오르막길에서 찾아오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산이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듯이 인생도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죠. 인생의 내리막길에서도 기회는 찾아옵니다. 그 기회는 긍정적인 의미에서라기보다는 위기에 가까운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신의 공부나 경력에서 실패하고 직장에서 내쫓기거나 사업을 접어야 할 때도 있고, 사랑했던 사람과 이별 또는 사별을 하기도 하고요. 건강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위기를 보통 위기와 기회를 더한 말이라고들 말하지만 김원정 교수가 한자의 뿌리라는 책에서 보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기자가 어원상 긍정적인 기회의 뜻보다는 위기를 만나지 않도록 잘 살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오르막길에서의 기회보다는 내리막길에서의 기회가 좀 더 본래 의미에 가깝다고 하겠습니다. 내리막길에서의 기회는 그 당사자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인생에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게 하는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갈 때 내 부족한 부분을 돌아보게 되고, 건강을 잃을 때 내가 너무 내 몸에 무심하고 함부로 사용해왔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일과 직장에서 실패했을 때 어쩌면 내 인생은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과오를 고쳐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자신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면은 위기를 잘 살펴서 새로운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런 시기를 한번 건넌 사람은 남은 인생 동안 좀 더 중요한 가치를 지키면서 가치지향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를 묻는 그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살펴봤는데요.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로마 제국 안에 살면서 일정 부분 가이사의 혜택을 받고 있다면 그것에 부과된 세금을 내는 것은 합당하다 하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영광까지 그에게 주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사용하는 것들은 다 하나님 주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드리며 사는 삶, 그것이 바로 합당한 삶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지향하는 그런 삶이 되겠죠. 로마 제국 안에서 그들과 정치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엮이며 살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 하나님 중심의 삶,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잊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돌아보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의 교훈도 같은 맥락입니다. 사두개인들의 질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이 말씀하신 그 참된 가치를 잘 주의하고 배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23절을 한번 보십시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clears throat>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보다 율법에 좀 더 엄격했습니다. 이들은 모세 오경만을 유일한 성경책으로 인정했어요. 그 이외의 여러 성경들은 사실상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모세 오경만 인정했기 때문에 그 모세 오경을 통해서 이들이 내린 중요한 결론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이 성전 예배가 중심이구나 하는 사실을 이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사두개인들을 솔로몬 시대의 제사장이었던 그 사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독의 후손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가문이죠. 근데 이들이 인정하는 그 모세 오경을 잘 살펴보면 죽음 이후의 삶이나 부활이나 천사 또는 영에 대한 가르침이 거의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두개인들이 그런 것들은 다 없다라고 주장했고, 이들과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좀 더 많은 성경 그리고 장로들의 유전까지 받아들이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다 있다, 그렇게 주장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이 부분에서 맞섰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교회라고 다 같은 교회가 아니고 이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오직 성경만 강조하는 개혁파가 있고요. 또 성경 외적인 것을 폭넓게 받아들이는 통큰파들이 또 있죠.
지난 시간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했는데 실패하자 이번에는 좀 더 엄격한 율법주의자들이 나섰던 것입니다. 엄격한 율법주의자였던 이 사두개인들의 질문을 보면은 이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좀 드러나는데요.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수호자인 것처럼 착각했지만 사실은 세상의 가치관을 벗어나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24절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신명기 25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간단하게 답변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답변까지만 한번 살펴보고 의미를 좀 생각해 봅시다. 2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두개인들의 질문은 형사취수혼이라고 알려진 제도입니다. 죽은 형의 아내와 결혼하는 제도입니다. 형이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없이 죽었을 때 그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해서 아이를 대신 낳아주는 제도입니다. 사두개인들이 보기에 이 제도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부활이라는 것은 없는 것이 아니냐 하는 질문이에요. 왜냐? 부활이 있다면 이렇게 형수하고 결혼해서 살았던 7명과 또 한 명의 형수가 어떻게 부부관계를 맺으며 살 수 있겠습니까? 그 말이죠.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형사 취수혼이라는 제도를 가지고 와서 부활에 대한 질문을 한 것이죠. 물론 이들의 입장에서는 이럴 수 있었을 겁니다. 모세오경에는 부활에 대한 어떤 명확한 내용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 맥락 없는 질문이 되어버렸습니다. 단지 세상에서도 이렇게 사니까 죽어서도 그렇지 않을까라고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들은 당시의 율법의 권위자인 것처럼 그렇게 자처했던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목적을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그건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닙니다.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이 수호하던 신명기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의 깊이보다는 자신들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말았던 것이지. 즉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자신들의 관점만 드러냈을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마치 이 세상과 동일할 것이다 라고만 이들은 생각했다 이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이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형사취수혼이라는 건 굉장히 이상한 제도다 라고만 생각하게 될 겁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좀 이상한 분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하나님 주신 이유가 뭐냐, 이걸 우리가 좀 간단히 좀 살펴봐야 되겠는데, 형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죽은 형의 대를 이어주는 목적이었습니다. 이게 신명기 25장 6절에 나오고 여러분 주보에 제가 인쇄를 해두었는데, 형이 죽어도 그 형의 이름이, 즉 형의 그 가문이 사라지지 않도록 대를 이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생과 형수가 결혼하여 낳은 첫 아들은 형의 아들이 되고 둘째를 낳았을 때 비로소 자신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형의 대를 이어주는 것, 즉 형의 가문이 사라지지 않도록 보존해 주는 것이 바로 형사취수혼의 핵심 정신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명확하니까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좀 살펴보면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7, 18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잡히시던 바로 그날 밤에 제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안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의 삶을 사셨다라는 말씀을, 그런 기도를 예수님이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도 잃지 않기 위해서 애쓰셨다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자기 백성을 하나도 잃지 않는 것, 그들을 보호하시고 보존해 주시는 것, 그게 예수님의 목적이에요. 이렇게 자기 백성을 보호하는 제도가 바로 구약에서는 형사취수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으로부터 자기 백성 중 그 누구도 잃지 않기 위해서 형사취수혼이라는 제도를 명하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제도는 본질적으로 구속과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이 어떤 것입니까?
내 아들이 아닌 자를 내 아들로 입양하는 것이에요. 뭐 돈을 주고 사온다든지 아니면 대가를 치르고 사오든지 어쨌든 내 아들이 아닌 자를 양자로 들여오는 것입니다. 양자를 드리는 그 구속은 유월절에 잘 나타납니다. 출애굽기 13, 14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마지막 재앙, 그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모든 애굽의 사람부터 동물까지 그 첫째를 다 죽이셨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만은 죽음의 천사가 그들에게로 들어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를 이제부터는 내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양자 삼으셨거든요. 그걸 잊지 말라고 유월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나서는 이제는 이들의 장자뿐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사실상 너희들은 내 장자다, 그렇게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속사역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입양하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던 자들을 하나님이 어떤 대가를 치르시고 자기 아들로 삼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이 백성들에게도 요구하신 거예요. 너희들도 형사취수혼 같은 제도를 통해서 죽은 형의 대를 잇도록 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구속에 참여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첫 아들을 낳으면 이 사람은 비록 자신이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형의 아들이 되는 것이므로 이 아이가 장성할 때까지 먹여 살리는 것은 일종의 입양이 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원리가 동일하다 이거죠. 오늘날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친아들, 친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친아들은 엄밀한 의미에서 예수님밖에 없죠. 우리 모두는 다 입양자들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 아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양하셔서 자기 아들, 딸로 삼으신 것입니다. 따라서 형사 취소는 이상한 제도가 아니고 구속의 핵심 원리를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제도이고 구약 성경 면면이 사실 이 제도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이 이런 훌륭한 제도의 깊은 의미는 생각도 안 해본 듯이 이 제도를 그냥 세상살이에 비추어서만 이해하고 그것으로 부활과 내세를 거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의 아주 중요한 제도를 가지고 와서는 지엽적인 질문으로 빠지고 말았고 그 질문조차 이미 답을 정해놓은 질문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모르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이 땅의 삶의 연장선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는 새 세상이기 때문이죠. 천사들과 같은 존재가 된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천사가 된다는 말이 아니라 천사들과 같이 영적인 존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죠. 왜냐, 우리 중에 아무도 죽어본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아, 그런 세상이 있는가 보다 정도만 우리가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에 대해 더 부연 설명하지 않으시고 사두개인들이 질문한 부활에 관한 답변으로 예수님 이어가시죠. 31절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모세 오경만 인정하던 사두개인들이었기 때문에 이들에게 답변하기 위해 예수님은 모세 오경을 선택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부를 때 하셨던 말씀이, 근데 문제는 이 말씀을 들어도 어째서 하나님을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는 것인지 우리가 아마 잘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그것은 이 고대어들이 가지고 있는 시제의 성격이 현대인들의 언어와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히브리어와 헬라어의 그 현재 시제는 현재 한 번만 일어나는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일어날 때 사용하는 시제가 바로 현재입니다. 쉽게 말하면 영원한 현재 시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미 다 죽고 없었던 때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과거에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셨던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바로 그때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라는 뜻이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결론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지금도 살아있을까요? 지금도 살아있다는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지금 살아계실 것이고 하나님 백성들 모두가 살아있다는 말이에요. 베드로도 살아있고 요한도 살아있고 바울도 살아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17장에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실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던 사실 여러분이 기억하실 겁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죽은 것이 아닙니다. 물론 모세는 육체가 죽어서 땅에 묻혔고 엘리야는 죽지 않고 승천했으니까 둘 사이 약간 차이는 있지만 둘 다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이지 이들이 뭔가 환상으로 보였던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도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육체는 목숨이 다하는 날 우리가 한번 죽게 되겠지만 죽기 전에 이 땅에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는 이미 그 영이 부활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나중에는 육만 죽었다가 예수님 재림 때 육만 다시 살아날 것이. 이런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찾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 이 땅에 산다고 이 땅에 푹 빠져서 이 땅에는 부활이 안 보이니까 부활도 잊어버리고, 영생도 안 보이니까 영생도 잊어버리고, 하나님 나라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그거 다 잊어버리고 살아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사니까 사두개인들처럼 하나님의 법을 이 땅의 법과 제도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거꾸로 하나님의 법 안에서 이 땅의 삶도 바라보고 우리의 제도도 바라보고 이 땅의 잘못된 것들도 고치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좀 더 의미 있게 그렇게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신학적으로 좀 넓고 자유로운 사고를 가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는 데 실패하자 좀 더 엄격한 율법주의자였던 사두개인들이 나섰습니다. 그러나 둘 다 이 땅의 삶 속에서 파묻혀 살면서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의 가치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고 핵심을 놓치는 그런 변두리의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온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아무리 내가 오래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오래 하고 목사, 장로, 집사, 권사 된 지 수십 년이 되어도 하나님의 핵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교인 얼마든지 될 수 있겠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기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을 다시 돌아보고 다시 새롭게 정리할 그런 기회를 얻게 된다면 그것보다 더 감사한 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날이 오기 전에 내가 과연 걸어가는 이 길이 바른 길인가? 나는 정말 바르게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 믿음은 하나님의 핵심적인 그 가치에 서 있는가? 그런 것을 고민하면서 계속해서 새롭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참된 백성으로 온전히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